돌아가세요. 오케이. 오, 그 다음에 나르 deck 한번 해볼게요. 나르 deck. 허허. 님의 나르덱이라. 아, 요즘에 그거 보고 있, 있거든요, 님. 요즘. 요즘 커피 덕후들 이야기 보고 있는데 엄청나요. 와. <laughs> 그 커피의 세계도 그렇게 또 딱 좁은 세계가 아니더라고요. 되게 놀랬어. 아, 가봅시다. 저도 뭐 커피를 뭐 싫어하진 않는데 뭐 그 정도로 약간 좀 뭐라 해야지 미친 듯이 좋아하진 않아서 뭐 좋아도 해야 되나? 뭐 매일 마시긴 하니까요. 아니 뭐 그 장비라던가, 그러니까 제가 정확히 보고 있는 건 그거예요. 약간 좀 홈커피, 집에서 만든 <laughs> 커피 이야기, 홈커피 이야기인데 이게 좀 놀라운 놀라운 것들이 많아서 커피 종류는 자, 정확히 다, 다 모르기 때문에.
오늘은 누구 목에 현상금이 제일 많이 걸렸나?
어허, 상대방 세게 나오는데? 뜨붕은 좋고요.
나가카보로스께서 곁에 계신
말만 해, 쏴버릴 테니.
저걸 잡을 수는 없겠다.
그분의 존재가 느껴지는.
이렇게 교환하고 뭐 다음 턴에 뭐 튀어나오는 걸로 뭘 하던가 해야 되겠네. 처음은 두 개. 그래서 뭐 신기한 것들이 많다는 거 알고 있-, 그러니까 신기한 것들이 좀 많아서 보고 있었어요. 커피를 좀 맛깔나게 내리는 방법과 뭔가 그런 것들, 뭔가 용어들이 어렵더라고요. 어, 이번 판 나쁘지 않겠는데 솔직히.
일어나 시험대에 올라라.
오케이. 저건 다음 판에 잡으면 되고. 오, 두 개 바로 바로 튀어나오네. 대박. <laughs>
간만에 전 그분의 목소리가 들리니까.
아니 말리는 걸 한 번에 해결해주나? 너무 좋은데요? 솔직히. 자, 요거 요렇게 잡고요. 요거 요렇게 잡고 요렇게. 헛? 음, 짭.
상대방 잘 꽂아넣네.
집은 차원문 바로 곁에 있지.
노란 노란 노란.
와, 항해하기에 딱 좋은 날이야.
재료학자까지 내고요. 효율 같은 거 해가지고 다음 턴에 뭐 살리는 거 위주로 갑시다.
엄청난 놀라움이 우릴 기다린다네.
나온다면 또 스웨인 나오는 deck인지라 상대방이.
그럼 출발!
아항
여기 차원문, 저기 차원문.
스웨인.
아이오니아가 우리의 대의를 오해했을 뿐.
자, 일단 저거 하나 잡아주고요.
그분의 품속으로.
음흠. 음흠. 우리 요거 던지고 그 다음에 뜨봉 쓰고요. 아,
내 보물이.
서로 비슷비슷하네요 지금. 넘어가고
바다로 그분의 존재가 느껴지는 것.
살살 하시게나.
저건 일단 다음 턴에 뭐 잡을 수 있으니까
내 연구가
넘어가는 거 하고 시티
모든 지역이 하나로 뭉칠 것.
천천히 갑시다잉. 효율. 음흠. 일단 요거 잡아줘야 되거든. 저거 저걸 일단 잡아줘야 돼.
모험으로 향하는 문.
What? 뜨궁.
청청청.
하필 왜 저딴 놈이. <laughs>
여기서 저기로, 저기서 여기로.
아, 일단 하나 매겨놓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페스트리. 뭔지 알죠 상대방? 페스트리 빵이야. 어허, 두 개. 어허, 노라 레벨업.
열려라 차원문. 위도 아래도 앞에도 뒤에도.
샷? 뭐 수혈 말고도 <laughs> 야, 좋은 게 떴는데?
승리가 눈앞에 있다.
네가 못 보는 힘, 그것이
설탕은 여섯 숟가락으로 부탁해요.
차 제주사.
우린 전쟁 중이다.
응. 쪼로로 끝 하고 수혈.
이게 얼마짜리 옷인데?
깔끔하죠? 둘. 넘어가요. 어, 뭐 다음 주 잡, 잡등 말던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 딜. 아, 이걸 여기서 데미지가 조금 더 들어갈 줄 몰랐는데. 돌아가 돌아가. <laughs> 상대방 그렇게 나오면 돌아가. 오. 자, 여기서 예술학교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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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저걸 저렇게 부순다고? 상대방? 와우. 솔직히 이건 좀 충격이다. 하나 더 빵! 스웨인 빵!
내 유산이.
오! 노란 노란 노라. 아, 방금 전에 킬각 나올 수 있었네. 아, 너무 아깝다. 우리 방금 킬각 나올, 나올 수 있, 있었네요.
어디로 향하는 장미입니까?
저 펌핑은 예상 못했다, 솔직히. 넘어갑시다. 노라 하나 더요.
우리는 두려움과 의심에 맞서 싸운다.
아유, 정말 기대되는구나. 오래 즐기자꾸나.
오. 데모라. <laughs> 일단 컷. 상대방 뭐 센 거 한 개 내겠죠? 음흠.
나 나가쇼.
엇? 음.
이렇게 막아, 막아놓고
바다가 베푸는 친절에 늘 감사해라.
무작위 주문 일단 들어갔고요. 가잔 노라 파워.
모험으로 향하는 문.
아이씨, 뭐 저딴 게 나왔어. 일단 킬각.
여기서 저기로, 저기서 여기로. 길 잃은 요들이 자원문을 찾았다네.
암튼 이김. 이상하게 이긴 했, 했는데 일단 암튼 이김. 이론상 강한 deck이라고요? 음... 이제 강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그렇다고 합니다. 발끝 회전. 뭐 그건 그렇긴 하죠, 솔직히. 잠깐만요. 요거는 잡아야 돼. 그래서 일 데미지가 좋다니까. 상대방이 뭐 잠복deck은 아니지만 그래도. 근데 가련한 거 섞었네요, 카이사랑. 저건 좀 귀하네요. 음, 다음에 카이 던지기로 해가지고 팀 잡아야 돼.
저 아래는 어떤 놀라운 발견이 날 기다릴까?
아이들을 안전한 곳으로.
저쪽이 아마 주문 보호막이 좀 많을 거라서 그게 좀 거슬리긴 한데요. 단체 사실 꽤 좋고요. 사실 이게 지금은 압박이 아니거든요.
벨베스는 내 고향, 여길 떠나지 않을 것이다.
아, 오실 거요? 저, 어, 여기서는 나르 냅시다.
나코타 베이비 슈나 파워.
나르 내가지고 조금 더 필드를 압박 쪽으로 가도록 하죠. 요거는 나르 노라 deck이라고요. 그냥 필드 쌓고 상대방 하나하나 잘라먹는 그런 deck입니다. 뭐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뭐 그런 deck이라고 합니다.
자, 심호흡하고.
공격. 어,
자, 여기다.
그것은 조금 곤란한데요. 코로코로 모시면 조금 곤란합니다.
아이들을 구해.
나르를 살리죠. 자, 일 댐 기절. 주문보호막 하나 뺏기고요. 이상으로. 네, 레벨업.
폭탄 투하.
뭘 찾아낸 거야?
뭐 일단 좋아요. <laughs> 보호막 하나 벗겨주고요.
아이들을 안전한 곳으로.
야, 상대방 세게 나오네.
책 한 권과 무릎 위의 고양이면 그게 바로 행복이지.
그치, 뭐 세게 나오면 어쩔 수가 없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일단은 뭐 노라 정도 내주고 이제
살살 하시겠나? 내 연구가.
출발!
저걸 잡을 수가 없죠 현재.
어디로 향하는 창문일까?
음, 이번 턴에 카이사만 안 나오면 딱 좋은데.
제네비브, 아니 여긴 웬일이야?
아, 너무 티나잖아.
아이오니아가 우리의 대의를 오해했을 뿐.
저건 뭐 다음 턴에 잡도록 하고요. 상대방이 딱 카이사는 안 나왔고요. 나 변신. 뭐 상대방이 한 턴 한 턴씩 이제 그 약간 대기할 때마다 오호 첩 일단 하나 아웃이요.
자만은 대가를 치르는 법. 미안해.
넘어가고 상대방 또 있나요? 음, 그건 어쩔 수 없다.
시간이 더 필요해.
이거는 그냥 죽인 줘야겠네요. 오 아웃. 음흠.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까부이 까부이.
싸워야만 한다.
와카 와카모.
혹시 이건 어쩔 수 없네.
아이들을 구해.
챗. 이 정도까지 소모시킬 줄 몰랐는데 혹시. 아이씨, 여기서 파론데이가 나온다고요? 아이고, 파론데이는 짱이죠. 그래서
음식과 싸우고 악을 요리하지.
뭐 모래눈만 없다면 노라도 일 인분 하실 거고.
아니 반대로네. 으, 너무 짜잖아.
오케이 오케이 고!
여기서 저기로, 저기서 여기로.
자, 일단 처음은 두 개. 현재 사 딜 사 딜 이 일 딜. 딜 하나가 일 딜 부족했는데 여기서 바로
넌 아무것도 아니야.
저런 걸로 또 킬각이 가능하긴 하네요.
무가치하지.
뭐 일단 이번 턴 버티는 게 너무 중요하니까요, 내한테는.
걸어라.
어? 온다고? 왜죠? 버티기만 해도 지금 이기는 상황인지라. 오케이 오케이. 돌아가세요. 오케이.
좋은 차 한 잔, 바로 이게 필요했지.
좋아요. <laughs> 야, 상대방한테 돌려보내겠으니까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하네.
아이고 세상에, 내가 해냈잖아.
그게 추천 deck이네. 그냥 뭐 막 쓰거든. 딴딴따라딴딴딴. 오케이. 이거까진 내고 디에고라서 이거 브로드메인 기어 한번 조금 들고 시작해볼게요. 저 deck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말해서 비에고만 잡으면 크게 폭발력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deck 자체가. 근데 더블로 뜨네. 버리는 게 나았을지도. 파이 던지기 좋고요.
따스한 불가도 마련되어 있다고.
와, 하필이면 또 주문 보호막이 나오냐.
그래, 못 먹이라고.
미쳐버리겠네요. 흐흠. 아, 뭐 밴들 시장까지 내주고 템 하나 다음 턴에 좀 가긴 달아야겠다.
연설을 해야겠군. 에, 연설문은 어딨지?
템 하나 선택해가지고 가고 이제. 와, 좀 못 잡겠는데? 넘어가요. 저걸 때려 패가지고 잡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 너무 끔찍하다. 음, 선제 공격.
뭐든 다 고칠 수 있어. 내가 보여주지.
저건 좀 이따 차례차례 잡으면 되니까. 저 deck이 또 생각보다는 그게 없어.
엄청난 놀라움이 우릴 기다린다네.
때릴 수 있는 타이밍 자체가 좀 잘 안 나와요. 저 deck이 생각보다. 뭔가 생각으로는 막 이것저것 진짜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안 나와.
독특한 거 나왔죠 이거.
그 표정 내가 알지.
아군이 공격하면 함께 공격합니다. 어허, 누구 잡으려고? 어? 나쁘지 않은데 저거를 써주기가 좀 그렇죠? 오케이. 카이 하나 던질게요. 카이를 뿅! 하나 더 써. 그걸로 부족하네. 하나 더 써. 지렸쥬. 오, 나이샤. 요 팔 딜. 이제 상대방의 그 타이밍입니다. 아, 마오카이 나왔네.
축복의 빛 군도가 내 안에 살아있다.
난 당연히 비에고 나올 줄 알았네. 비에고는 아니었네요. 콩카. 아, 주관자.
내 여왕님이 검은 안개 너머에서 날 기다려.
아, 역시 비에고 나왔죠? 자, 여기서 사실 딴 거 쓰면 되긴 한데, 아, 그냥 브로드메인경 내고
우리 모두 전쟁이 끝나길 바란다네, 친구들.
저거 뭐 너무 차차 잡읍시다.
내 명을 따라라.
음, 뭐 일단 막는 게 더 중요한 하니까. 자, 여기서 그냥 달릴게요. 요거 그냥 달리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무조건 하나 정도는 맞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꺼져라.
왕에게 복종해라.
음흠.
이건 예상 못했을 거다. 바다에 묻어줘.
호호. 상대방에서 아마 복수 이런 거 준비하고 있을 거야. 그치. 우린 여기서 펌핑 요런 거 하나 더 준비해 주시고요. 그런 거 안 돼요? <laughs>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요거 핫! 이제 복수 없죠? 잘 가요 비에고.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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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그런 거 안 돼요. 얍.
이졸데.
많이 뽑았고요. 음, 잡고 바로 가 섬광탄 나와가지고 저거 이거 잡으면 대박이다.
차차.
섬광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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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아, 까비. 까비. 음, 저건 잡혀주고요.
내 보물이.
브로드베인이 하나 더 있어요.
녹서스인은 너희들이 생각하는 괴물이 아니라고.
<laughs> 상대방, 아니, 저게 또 있다고 하면서 지금 당황했죠.
숲을
마오카이까지 빠잉. 컷!
야, 진짜 저격기가 너무 많으니까 상대방으로 하여금 아무것도 못하네. 좋았다.